큰일이에요! 긴급사태입니다.
무슨 일이야, 클로이? 헨리라면 이미 처리했어.
베네리스 대위는 지금 어디에 있죠? 지금 당장 찾아야 합니다.
왜 그래? 베네리스도 죽었어?
본부에서 베네리스 대위의 시체가 발견되었습니다. 그곳에 있는 베네리스는 누군가 다른 사람이에요.
뭐? 대체 무슨... 지, 지금 당장 쫓아가봐! 빨리!
<laughs> 여기까지 수고 많으셨습니다. 소울워커 여러분. 역시 제 눈은 틀리지 않았었군요.
당신은 누구죠? 저와 아이들에게 해를 끼칠 건가요?
아니요. 전 그저 마중을 나왔을 뿐입니다. 여왕님, 부디 제 손을 잡아주시지요.
제 과거의 이름은 테네브리스. 한때 인간들을 지키기 위해 싸웠던 정의의 소울워커. 그리고 지금 제 이름은 네브. 인간들의 흐릿한 정의를 다시 한번 정의하는 소울워커. 유감입니다. 여기서 당신을 처분하겠습니다.
이 에너지, 믿을 수 없을 정도의 수치예요. 지금 당장 현장을 이탈하지 않으면 위험합니다.
아니, 괜찮아. 이대로 계속 싸워줘.
아무 작전도 없이 정면으로 맞서는 건 너무 무모합니다.
그건 나도 알아. 알긴 아는데 어쩐지 이상해. 반드시 이길 수 있다는 확신이 들어. 바보 같다고 생각하겠지만 지금 네브와 싸우고 있는 것이 한 사람이 아니라고 한다면 어떻게 생각해?
네? 그게 무슨...
나도 모르겠어. 진짜 뭐가 뭔지 모르겠는데 뭔가 이곳에서 분명히 변할 거야.
나와? 다 없애주지. 시작할게.
모여라!
대단하군요. 이 정도일 줄은 몰랐습니다. 역시 소울워커는 적당히 봐줄 수가 없네요. 로이 씨에겐 미안하지만 역시 당신을 살려두는 건 위험. 이건 로스카?
그대가 도착한 곳은 예정의 끝. 준비되어 있던 선로의 종착점. 그대의 앞에 존재하는 것은 걷히지 않은 안개. 안개의 뒤편에 존재하는 것은 깊이를 모를 어둠. 수많은 예정과 계획을 지나 떠나야 할 이들은 사라져갔습니다. 하지만 이곳까지 온 그대라면 다시 한번 제가 본 적 없는 미래로 나아가겠죠. 자, 고개를 돌려 주변을 둘러보세요. 그대들은 서로 다른 세계에서 다른 운명을 걸었고 같은 선택을 하여 같은 결과에 도달하였죠. 이제부터 만들어지는 것은 그대들이 걸어가는 이야기. 발을 내디뎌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앞으로.
<laughs> 로이 씨? 이거 곤란하게 되었습니다. 아무래도 일이 굉장히 어려워질 것 같군요.